와, 형님들 이게 진짜 영업용 택시랍니다. 이게 뭔 짓 아닙니까? 개짜세 뒤지잖아요, 형님들. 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라진성입니다. 자, 우리 보터르기리에 이어서 영업용의 짜세는 이런 것이다를 보여주시려고 우리 짜세 램성 리저버리는 형님께서 영업용 택시는 이렇게 타줘야 된다를 보여주시려고 멋있게 예, 저와 함께 라가리를 checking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멋진 형님, 짜세 형님 짝짝짝짝짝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셔보겠습니다. 나한테 사랑. 중고차 구매 불안하십니까? 이제 안심하세요. 카진성 중고차에서는 시운전부터 하부 리프팅 점검까지 warranty는 최대 일 년 이만 킬로미터까지 보증해드립니다. 중고차는 카진성. 자, 르렌저 택시의 어떤 영업용 감성. 와, 뭐 옛날에 뭐 일산에서 막 서울 오고 제가 막 택시 타고 막 이렇게 몇 번 했었는데 막 총알 택시 형님들 거의 뭐 삼십 분 안에 뭐 그냥 컷을 해주고 그랬던 형님들이 있는데 어떤 짜세만큼은 진짜 전국 어디든 한 시간 안에 쏠 것 같은 그런 감성입니다. 우리 형님, 뭐 하시는 새끼 형님이신지 어떤 레가리의 정신으로 램성 택시를 만드셨는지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전에서 개인 택시 하고 있는 신준호라고 합니다.
아, 와, 혹시 개인 택시를 몇 년 정도 하셨나요?
지금 십이 년째 하고 있습니다.
와, 아주 끈질긴 새끼 형님이시네. 아주 생업전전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형님이시고 너무 짜세의 감성에 비해서 푸근한 느낌이시고 저보다 또 약간 형님 새끼예요. 그래서 제가 잘 예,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 이 택시발이 이 색깔이 롬널이 심오합니다. 어떤 색깔인가요?
아, 이게 고광택 그냥 보라색깔, <clears throat> 네, 그쵸.
예, 예. 보라돌이 감성인 거잖아요.
그냥 보라돌이 감성이죠.
야, 근데 때깔이 진짜 좀 죽이는 맛이 있고 이게 뭐 한 얼마 정도 하나, 이게 고광택 뭐 그런 걸로 하면은.
에어댐까지 해서 한 사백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예. 아, 에어댐까지 해서 사백만 원. 와, 시브레 형님 그 시내발이 뭐 라천 원, 오천 원 돌아가지고 한, 한 삼만 바퀴 돌아야 버는 돈 아닙니까, 사실.
아, 개인 택시다 보니까 뭐 편하게 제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는 거죠.
예. 아, 그냥 본인 어떤 고지고대로 감성으로.
어. 네네.
야, 이걸로 해가지고 총알 택시 감성인데 주위에서 반응이 어떻습니까? 이 택시를 탔을 때, 와, 이 미친놈의 새끼가 어떻게 운전할지 이런 걱정들을 하는 분들이 좀 있나요? 어떤가요?
어, 당연히 있죠. 대신에 저희는 저 같은 경우에는 안전하고 빠르게 또, 네.
예, 빠르다는 게 안전하면서 빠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냥 편하게 다들 뭐 안전하게 뭐 사진도 찍고 하시니까 안에서.
예. 예, 어, 예, 안전하게 뭐 골로도 가고.
<laughs> 네, 네, 그쵸.
<laughs> 뭐 무사고 경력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지금 십이 년째 지금 무사고라고 보면 되죠.
와, 이 차 진짜 쫄지 마시고요. 쫄지 마시고 예약했을 때 왔을 때 이거 뭐 사고 내는 거 아니야. 그걸 걱정하지 마시고 십이 년 동안 무사고 감성.
네.
이게 몇 년식에 몇만 탄 거죠, 지금?
이게 지금 이십사 년 유월식이고요.
예.
지금 삼만 킬로.
이십사 년 유월. 잠깐만, 이십사 년 유월이면 지금 네 달 조금 지난 거 아니에요?
아, 네, 그쵸.
네 달에 삼만 킬로미터를 타가면, 야, 씨부레. 야, 형님 택시 하시면 엄청 많이 타잖아요.
네, 그렇죠.
네 달에 삼만이면 이거 일 년 타면 몇, 일 년에 십만도 타나요?
어, 일 년에 거의 십이만 타야죠.
예.
그러니까 한 달에 만 킬로씩.
<laughs> 어우씨.
네.
어, 그러면은 그 주위에 우리 사부님들도 많이 계실 텐데, 많이 타시는 분들은 뭐 이 전 버전, 전전 버전, 케이 세븐 프리미어나 뭐 그랜저 아이지 이런 거 몇만 타신 형님들 계신가요?
네네. 사십만, 오십만.
사십만, 오십만이 거의 그냥 기본 삼, 사만 감성이네요.
뭐, 기본이고요. 아, 네. 아, 그쵸.
와, 형님 이 앞대가리의 심오함이 빼빼로는 진짜 뭔가 그 러린 감성, 벨로스터 감성인데 이 프리미엄 세단에다가 빼빼로를 쳐박은 이유는 어떤 걸까요?
그냥 포인트, 원래는 이게 다른 거였는데 두 개가 없어지는 바람에 <laughs> 아, 가져갔나 모르겠는데, 네.
아, 예, 예. 아, 두 개가 날라갔어요, 빼빼로가. 야, 이거 누가 때가, 때가 때문에 걸리면, 예, 와사바리 털어버린대, 우리 형님이.
그래서 급하게 우선은 그냥 하나 그냥 마련한 거죠.
예. 야, 그럼 앞대가리 이제 댐을 쳐박고 이게 빼빼로 받고 wrapping을 갈긴 거죠?
네, 그렇죠.
어, 별걸 안 했는데 굉장히 짜세가 나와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부모님도 이렇게 하고 다니시는 거 알고 계신가요?
네, 알고 있죠. <laughs>
와, 근데 형님 저는 진짜 이 퍼플 블루인가 뭐 대가리 아픈 색상이랑 이 휠이 진짜 뒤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와, 이거 옆에서 이렇게 오시기 전에 봤을 때 짜세가 뒤집니다. 이게 뭐 카멜레온을 쳐바른 건가요? 뭔가요 이게?
이게 순정인데 이게 레인보우 휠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순정. 네. 예. 와, 레인보우 휠이고 이거는 지금 뭐 얼마 정도에 좀 떠오신 건가요?
처음에 아시는 분이 삼 일 타고 저한테 파신 거죠.
예. 아, 삼 일 타고 이걸 파셨는데 이게 와, 삼백만 원, 삼십만 원 아니고요.
예, 금액이 삼백만 원이고요.
<laughs> 서스, 서스도 했나요?
네, 서스 했습니다.
서스는 무슨 서스? 에어서스는 아니시고.
네, 에이치에스디.
그쵸, 그쵸. 그 에어서스를 할 경우에 손님들이 진짜 레가리가 빵꾸 날 수도 있으니까요. 그죠?
네.
야. 어, 근데 형님 이거 뭔가 이거, 이거 순정 아닌가요? 약간 패버리고 싶은데 형님 이게 뭐죠?
이게 순정 브레이크 원피인데요.
예, 아, 원피요?
이게 저도 바꾸고 싶은데 이 휠이 너무 이쁘다 보니까 코피가 들어가질 않아요.
아, 네. 예.
휠 때문에.
아, 이게 안 들어가서.
예, 예.
아, 야, 원피는 진짜 사람 새끼 아니네요, 진짜.
그쵸.
예. 패버릴 뻔했습니다, 형님.
네.
아, 쌉소리고요. 형님, 이 사이드 귀때기도 이게 검정이 뭐 원래인가요?
아, 네. 이게 원래 차량이 검은색이다 보니까.
아, 원래 검정이어가지고 그냥 안 해놔도 이게 투톤 감성으로 예쁘게 되는구나.
아, 네, 그쵸. 네.
아, 좋네. 이런 데도 좀 이렇게 포인트 준 거죠?
아, 네, 그쵸. 크롬을 다 검은색으로.
아, 검은색으로 갈겼고. 아, 근데 우리 형님 진짜 제가 감동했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여기 카진성으로. 아, 찐 구독자였습니다. 한번 보세요. 카, 카 드레스 스킨. 이 형님 이거 구독자 아니셨네. 아, 카진성 박혀있는 줄 알았는데. 어, 그건 너무 무리수였고요. 뭐 구십사 뭐 어쩌고저쩌고 윤호? 뭐 써있네. 이게 뭔, 뭔 의미죠?
절대 구십사 년생이 아니고요.
예.
구십사 킬로그램라서.
<laughs> 구십사 킬로그램 먹돼지여서, 예, 레지 새끼 형님에서 구십사를 항상 그 유지를 해야 된다.
아, 네, 그쵸. 아, 네.
야, 그렇죠. 뭔가 이렇게 운전하려면 이렇게 딱 댐핑이 좀 있어야 돼, 그죠? 장거리 하려면. 자, 형님 진짜 앞태랑 뒤태가 기가 막힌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댐을 이렇게 박은 거죠, 하나를.
네, 그쵸.
너무 과하지 않고 뭔가 이제 마우라 했으면 요즘 느낌은 아니니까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랜저 어떤 전용 댐인가요?
아, 네. 아, 네. 지엔세븐 전용으로 만든 댐입니다.
아, 형님 이 뭔가 과한 거를 쳐박으면 좀 미친놈이죠? <laughs> 그죠?
<laughs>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 박으면은 미친놈 소리 진짜 진정한 거의 손님이 안 탈만한 <laughs> 그런 느낌이 날 수 있는데 이건 예쁜 것 같아요.
아, 네. 네.
날스럽잖아요. 뭔가 양스럽지가 않아서 전 너무 좋더라고요. 와, 이 르렌저의 형님 진짜 이 <clears throat> 블랙 감성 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이 무릎 공간이랑 와, 이 머리 레가리 형님.
네.
야, 이거 진짜 개 대박입니다. 거의 뭐 카니발 뭐 윗대가리에 처박혀 있을 게 여기 박혀 있네요. 관광 버스 감성도 좀 있고. 이거 국룰이죠, 이거.
아, 그쵸. <laughs>
이거는 우리 택시 형님들의 자부심 아니겠습니까?
네, 택시의 국룰이죠.
야, 너무 죽이고요. 와, 형님 여기 롱전 지갑을. 야, 이거 이거 와, 몇 개 있나 제가 잘 세서 제가 이따가 맛있는 거 좀 사 먹겠습니다. 와, 형님 아내가 정말 조잡스럽습니다. 와.
형님 그 인형 뭐 그 약간 오닥 감성에서 왜 이렇게 많아 이거? 귀엽네. 짱구도 좋아하시나봐요 형님.
아, 네, 짱구 좋아합니다.
약간 짱구를 닮으셨어 우리 형님. 이거 와 여기 막 불도. 야, 너무 아름답습니다. 야, 여기 또 이거 paddle shift 같은 거 이거 연장킷. 야, 그리고 여기 약간 카본 이거 이것도 국룰 아니겠습니까? 야, 너무 예쁜데요. 야, 여기 또 일반 차에서 볼 수 없는 택시 내부는 좀 요런 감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카진성이 국민 여러분들 위해 이 자리에 섰어요.
휴대폰 살 때 여기 당을 모르면 큰 손해라던데 그게 사실인가요?
맞아요. 전환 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의 비밀 지원금을 놓칠 수 있거든요.
휴대폰 말고 더 없나요?
중요한 그 지원 혜택이 아직 몇 개 남았쇼. 약정 끝난 그 인터넷 정수기 내비두면은 칠십칠만 원이 그냥 손행겨.
혜택이 엄청난데 저도 받을 수 있나요? 음... 와, 혁신적입니다, 대표님.
아, 정당하게 받자. 아, 정당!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해요. 자연님 이제 그 택시를 이게 개인으로 하신 거잖아요.
아, 네, 그렇죠.
처음부터 개인으로 하셨나요?
아니요, 처음에는 영업용 택시를 하다가 이제 영업용 택시 오 년 하고 이제 개인 택시로 넘어간 거죠.
예. 아, 네네네. 잘 모아서 이렇게 한 건가요?
네.
아니면은 뭐, 야, 열심히 모아서.
잘 모아서 한 거죠. 네.
그러면 하루에 막 몇 시간씩 일하세요? 예.
처음에는 제가 할 때는 막 열두 시간, 열네 시간씩 했는데, 네, 근데 요즘에는 제가 장거리를 좀 많이 다니, 다니다 보니까,
아, 열네 시간씩. 예. 아, 장거리로 그냥 뭐, 그냥 뭐, 이백오십 킬로미터 그냥 한 시간에 끊어버리고, 그죠? <laughs> 아, 개쌉소리고요. <laughs> 장거리 위주로 이제 콜 뭐 예약 그런 걸로 좀 하시나 봐요?
아, 네, 에스엔에스로 연락 많이 오고요.
아, 에스엔에스.
네.
아까 구십사 돼지, 구사 돼지.
네. 아, 그쵸, 구사되지.
예. <laughs> 구사 돼지로 많이 연락 주시고, 예.
네, 네.
이 택시 하시면서 뭔가 좀 이렇게 힘든 부분은 어떤 게 있습니까? 이런 게 또 알려지면 또 좋잖아요?
그러니까 손님들, 고객들이 왼쪽, 뭐, 뭐 오바이트도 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오바이트 같은 경우에는 택시 기사님들이 다 치우시, 다 치우셔야 되고, 영업 못하면은 저희는 아무리 법적으로 뭐 십오만 원이 돼 있어요.
예. 로바이트를 한다는가? 예. 맞아요. 그 클리닝 비용 하는데, 그쵸? 막, 그, 쉰내가, 쉰내가.
네, 그러니까. 그렇죠. 냄새가 차에 타셔가지고 갑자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여기 아니야, 뒤로 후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우, 그거 진짜 힘들죠. 예, 예. 예. 아, 아, 약간 원격, 원격, 원격.
예, 예. 목적지도 말씀 안, 안 하시고.
아, 목적지.
예.
아, 그런 거. 그죠. 진짜. 근데 제일 힘든 건 림치저디죠?
그렇죠. 당연하죠.
<laughs> 오케이. 진짜 사람 새끼면은 밖에나 빨리 내려달라고 해서 이렇게 토를 할 수 있게.
아, 네네.
그 정도는, 그쵸. 사람이면, 그죠?
그렇죠.
안방인 건데, 우리 택시 기사님들한테.
아, 네.
아, 오케이. 절대로 로바이트는 밖에서. 그게 제일 중요한 거겠고. 예. 굉장히 좀 즐거울 땐 또 어떤 게.
저 같은 경우에는 즐거울 때 같은 경우에는 차, 차가 이러다 보니까
예. 삼백 킬로미터 쏠 때. <laughs> 쌉소리고요. 예. 알아봐 주실 때.
손님들, 예, 알아봐 주시고.
알아봐 주시고 좋다고 하고.
아, 네네네.
아, 우리 형님들께 어, 튜닝 문화 한마디 좀 간단하게. 택시는 이렇게 타라 동생들아, 뭐 이런 감성으로.
택시 같은 경우에는 원래 흰색, 검은색, 뭐 이런 색깔밖에 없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보라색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좀 혐오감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이게 한 대다 보니까 더 안전한 택시예요.
예, 예. 아, 그렇죠. 한 대다 보니까.
네, 한 대다 보니까.
걸리면 뭐, 그죠?
네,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차에다가 휴대폰을 놓고 내리면 저희는 그냥 바로 차가 뒤집니다.
예, 예. 예. 아. 아, 그렇죠.
네.
바로 이거는 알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렇죠.
인스타에 구사대지 치면 바로 나오니까.
아, 네, 그렇죠.
야, 정말 그 서비스 마인드도 훌륭하신 것 같고, 뭐 일에 대한 사랑도도 있으시고, 누구한테 피해 없이 이렇게 예쁜 튜닝, 에, 불법적이지 않으면서 좀 깔끔한 튜닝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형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